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뭐야? 어어어어. 이 사람 왜 옷을 다 벗고 있대요? 내려 이씨. 이것도 몰라? 어어어 저 <laughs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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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죄송 죄송. 일부러 안 했어요. 일부러 안 아 진짜 일부러 안 했어요. 아 <laughs> 오토에이 오토에이 오토에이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원을 그리는 누구야? 어떻게 <laughs> 저 새끼야. 아니 웃겨? 웃어? 튜토리얼 남았어요? 그거 뜨는 건 아 아니구나. 아직 그거 하고 있구나. 그 인질 잡고 있구나.
네. 맞습니다.
나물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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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 나물씨 나물씨 또 이런다, 또 이런다. 나물씨 또 또 또 또 또 또 또. 예, 범죄 조직 아니랄까봐 이거 또 또 또. 그거 당신 저요? 뭘 왜요야 왜요는. 좋게 좋게 합시다. 예. 이거 한 번만 타보게 해주세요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<laughs> 이거 한번 타보게 해주세요. 뭐야, 다 탔어요? 야, 이겁니다 이거. 예, 어때요 어때요? 얼마나 예뻐 이거. 크롬 도색에다가. 님. <laughs> 저요 저기 보세요 지금 같이 가. 야. 아 속도 빠릅니다. 아 초보 운전. 어어어어 이 사람 조심히 다루세요. 이거 속도 빨라서. 아 씨. 아 씨. 아니면 좀 넓은 데 가가지고 그냥 쭉 달려도 재밌을. 뭐야? 이 사람 갱단에게 시비를. <laughs> 오자마자 범죄 바로 저질렀는데. 나물씨 타. 내가 여길 빠져나가게 도와주지. 여기서 딱 셀프 라디오 야무지게. 이게 드라이빙이지. 나무님 진짜 어떻습니까? 저랑 다를 겁니다. 아 그러게요. 저희 막내 뭐하고? 승관님 지금 어디까지 했나요?
저 자동차 운전.
아 오케이 오케이. 이제 곧 끝나겠네.
쉼피님 안녕하세요. 지금 나물님한테 차 구경을 시켜주는 중. 스깡님은 지금 튜토리얼 하고 계시고, 스깡님 처음 하신대.
처음
뉴비입니다. 나물님도 60 찍어가지고 거의 웬만한 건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. 물랭이라니. 이거 탄 다음에 쉬프트 눌러보세요. <laughs> 어디? 오. 오, 착지 잘하시는데? 오. 좀 하시는구만. 아, 진짜 재밌다. 아, 뭐야 이거. 저희 쉼피님 갑시다. 좀 태워다 주십시오. <laughs> 좀 마려운데요. 아.
나도 좀 사야겠다.
<laughs> 아니, 운전기사 왜 이래? 아, 이 사람 후레쉬를 잘 뭐 터졌는데 방금? 기분 탓인가?
그 주차장 안에 있어요, 주차장.
네. 저 사람 뭐야? 저 사람 뭐야? 오, 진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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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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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오.
스토리 모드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.
네네네.
오, 어유 대시 뭐야 이거. 어때요, 제 캔디케인. 어 미친.
<laughs> 검거.
그럴 땐 이게 있죠.
뭐지? 아.
<laughs> 맛이 어떻습니까?
<laughs>
저 사람 뭔가 들고 있는데요, 손에 지금?
음료수 한 잔. 그러니까요. 저 뭐 약간 큰 결심을 하신 것 같은데. 오, 잠깐, 잠깐, 음료수 마시겠어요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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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No no no.
음료수 마시고, 음료수.
오.
전 아니에요. 전 아니에요. 전 아니에요. 전 아닙니다. 전 아닙니다.
아니, 다시 그냥 완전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.
오잉? 그거 그냥 불러.
어 뭐야? <laughs> 아 참 죽었어.
뭐야?
뭐 이러려고 GTA 하는 건데.
이 사람 티백이에요. 신났잖아.
아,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 <laughs>
<laughs> 저장 블록이 있잖아요.
저장 블록이가 게임 블록이면
어 이 씨야 뭐야 이거. 어 미친놈.
그 저장 없나요? 게임 들어가셔서
게임 들어가서 네, 눌렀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옷이 왜 이렇게 좀 여미고 다니세요 이렇게.
들어.
저희가 초대를 드릴게요. 그러니까 님들 저도 초대 좀요.
한 거 아니. 어때요 이 차? 쌈뽕하죠?
뭐 터지는 소리가 나네. 아니? 뭐 터지는데요, 님들아?
어 shit. 쉐이네.
<laughs> 네, 내리시죠.
이 사람 미친 광기인데 저 내리.
<laughs>
얘 나무님한테 태워줘야 될 것 같은데? 나무님 여기 차 위에 아주 영롱한 거 하나 있는 거 보입니까? 거기 말고 뒤에 타.
뒤에 타서 H 꾹 눌러보세요.
네. 네, 처음에는 아마 자동으로 타죠.
어?
아니, 님.
그냥
아니, 그 슈퍼님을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
레알. 아, 정말.
질척거리면은 또 이게 너무 좀 그래요.
아, 됐네.
오케이. 그 위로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.
<laughs>
돼요?
어, 좋았어요.
됐나요?
네.
그러면은 이제 홈키를 누르셔서 그러면은 이제 닉네임이 오른쪽 위에 보일 거예요.
굿. 다 써요 다. 그 데바데 1분급인데.
<laughs>
안녕하세요, 뉴비예요.
안녕하세요.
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.
저 총알이 다 사라졌어요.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
전 총이 있네?
<laughs> 이 사람
뭐야?
<laughs> 1 레벨 너무 귀엽다.
약간 좀 자리나인데 윤진이 아니면 자리나 닮았다.
자리나 가시를
이 사람 약간 매그다.
은진이? 라고 하기에는
헤어스타일.
이 헐벗은 여자 나물.
아?
네.
뉴비 맞아요?
아, 노리고 만든 거예요?
아, 노리고 만든 거라고.
아니, 저랑 똑같다면서요.
그니까요.
이 사람 거짓말했어.
이 사람 패션 뉴비, 패션 뉴비.
거짓말했어. 다들 대창이셔.
그니까. 생각난 게 대박일 뿐이야. 돈을 벌고 싶으세요? 놀고 싶으세요? 아니면 뭐야?
오, 저 <laughs>
저 사람 뭐야?
저건.
방금 누가 쳤는데?
복수해 줄게요.
어딘데?
아.
죽였어.
어,
복수했습니다. 우리 직원을 공격하다니.
<laughs>
그러면은 우클릭이 조준이고 좌클릭이 쏘는 거야.
네.
Let's go. 뭐야 저거?
그 정도는 아시죠?
뭐야 이거.
<laughs> 아니, 저
어, 경찰 다.
야, 경찰서 근데 누구야?
구급협대 쓰는 거 아닙니까?
총 쏜 사람 누구야?
어, 전가 봐요.
예.
아니.
식구님인 것 같아요.
주일님 있었어. <laughs> 주일님 있었잖아.
<laughs> 네.
어우 쉣.
아, 이렇게.
네.
아니구나.
든든하긴 한데 경찰 그만 뜨니까 좀 그만.
오케이.
아, 오랜만이야, 오랜만이야.
아, 너무 너무 좀 그런데.
Hello.
아니, 스깡님 오랜만에 봐가지고 또 너무 기분이 좋아서.
<laughs> 네.
아니, 저 차는 뭐죠? 저 사람 뻑큐 날리는데요?
어.
아, 저 사람 뻑큐 날리는데요? 아니, 저희가 이런 수모를 겪어야 됩니까? 저기 트긴 할 건데.
아, 이런 싸가지 없네.
스깡님 이게
좋아.
네.
휴대폰 끼려서 작업 목록 들어가면은 그래서 이제 군사기지 들어갔는데 일반 차 타면 아주 벌집이 될 수 있어요.
어우 쉣.
음.
요거를 타고 온 건데.
어우, 저.
아니, 저 이 사람이랑 못하겠어요.
<laughs>
아니
이 사람,
<laughs>
당신이 쳤잖아요, 사람. 이 사람이 오토바이를 쳤음.
아니, 이 사람이 fuck you하고 막
아. <laughs> 모두 내려.
아, 이거 못 오게 막아야겠다.
저희 별 4 갠데요.
그리고
일단 버텨, 일단 버텨. 뭐야, 시민들 누가 다 죽이잖아.
와, 레벨업.
<laughs> 아,
<laughs>
와, 이랩이다.
다들 총 꺼내십시오.
공중에서 녀석들을 죽여.
아니 노래 트는 거 누구야 이거?
<laughs>
분위기 개 안 맞는데?
그 나불님이요.
왼쪽?
쏴 쏴 쏴 쏴 쏴. 저거 쏴 저거 저거 저거.
저 왕품 계물에서 왕품 계.
어 잠깐만 미사일 날라온다.
오, 쫀다, 쫀다, 쫀다.
아씨.
오.
이거
아, 느려.
아니 여기서 어떻게 내려?
뭐 그냥 제가 해요? 그냥? 뭐 님들
뭐야 죽었어 나물리. 왜 죽었어요?
기다려 기다려. 근데 나불님 왜 죽었대?
굴러 떨어졌어요.
어.
그럴 것 같았어. <laughs>
<laughs> 그럴 것 같아.
<laughs> 글러 떨어졌다니. 그 가까우신데? 여기?
어.
어?
저 열심히 뛰어가고
어어? 아니 저 안전지대 왔음.
뭐 하시는 거죠? 둘이 수비지? 오케이 가봅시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저도 모르겠어요. 처음 하는 거예요.
몰라. 저도 처음.
엥.
내가 아는 그 슬래셔가 아닌데.
후레쉬 들고.
일단 죽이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뭐지?
이게, 뭐야.
오!
어? 이게 뭐야?
이게 기본으로 플래시를 갖고
아.
우와.
있거든요. 수 있습니다.
다 죽이러 가봅시다.
잠깐만. 저 왜 후레쉬가 없죠?
아니.
와.
아,
아.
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
아, 힘들어.
저희가 쳐들어가는 것 같은데요, 님들아? 주일님이랑 스탕님 이제 저희 팀이니까 저희가 저쪽으로 쳐들어가는 것 같아요.
응.
깜짝아.
어! 아씨.
깜짝이야.
자살이 터졌어. 나불님,
뭐야?
할 수 있어요.
나불님, 나불님.
난 당신을 믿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구르기 안 되냐? 왜 구르기 안 돼?
어디야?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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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그렇지, 그렇지.
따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이씨.
이 사람 총알 왜 이렇게 많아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나 안 보여. 어디에 쏘고 있는 거지?
승일 너 후레쉬 쏘면서 돌아다니는 중.
뭐야.
오. <laughs>
스캉 뒤에, 스캉 뒤에, 스캉 뒤에.
깜짝아. 총 어딨어? 야, 씨.
<laughs>
아, 미친, 미친.
총 안 꺼내져.
오케이 라스트. 어.
오.
아, 이거 주먹 없어,
아.
아.
주먹 없어?
와.
와.
아 아깝다.
네. 탭을 꾹 누르면 이제 고정, 오 깜짝이야. 고정이 돼요. 그 상태에서 바꿔주시면 돼요.
탭 누른 상태로.
탭을 꾹. 그러면 무기가 나오거든요.
<laughs> 어 이거 때려질 텐데. 때려봐요. 어어어어. <laughs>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여러분 진정하세요. 잘못했어요. 누구세요? 누가 나를 자꾸 쏘는 것 같은데? 아, 누구세요? 아, 잘못했어요. 아. <laughs>
사고 나서 쌌는데 사람이 맞았는데요?
아 괜찮습니다. 흔한 일입니다.
그래서 저는 왜 죽었죠?
난리 났는데?
누가 또 날 쏘는데?
떨어졌고요.
아, 나불, 아, 이 사람, 아이, 이 사람.
아니 별일 아닙니다. 사람 죽는 거.
나불님.
음.
별일 아닙니다.
나불님.
오케이.
별일 아닙니다.
나불.
이해와.
<laughs> 매크로예요.
보시죠.
아니, 오해예요. 아니, 누가 거기 있으래요?
보스.
와.
와, 와, 이 사람.
아씨.
<laughs>
진짜 세상에 다른 사람이야.
어. 이런 씨. 일로 와 이 새끼야.
어디야? 위에 헬리콥터 쏘면 어떻게 돼요?
부숴도 돼요?
진짜 재밌었는데. 그때 이벤트로 뭐 재밌는 거 하나 했었어가지고. 근데 이번엔 그게 없네요. 그때 쉼표님 계셨던데.
아쉽다. 어떤 거요? 그때?
그때 휴일님은 계셨었죠. 이때 휴일님 그때 저희 차로 돌진해가지고 차로
네.
어디 쏘는 거야?
꼬리 나는 거.
아니 누가 날 쏘는데?
아.
그때 쉼표님 안 계셨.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
손님.
아니 이 게임 웃기는 게 Alt tab을 계속하면은 튕김. 레전드.
이거 압수된 거 어떻게 찾더라?
여기 또 어떻게 올라갔대 이 사람.
어.
어 이 녀석들.
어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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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저희가 방울님 죽이는 거예요?
일단
아
아니요? 지금은 제가 죽여요.
도망칠게요.
안 돼.
아니, 방울님이나 습강님 둘 중에 머리 한 명 바꾸면 안 돼요?
도망가. 오!
<laughs> 저리 가라고 했잖아요.
안녕하세요.
오오오오 잠시만.
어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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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이거 못 올라가나?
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니, 길을, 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제 슬슬 한 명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아 저는 절대 못 잡음.
아이씨, 나야, 나야? 나야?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오지 마세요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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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니야, 안 가.
할리데이조 일로와, 할리데이조.
아, 미친, 미친.
오!
저리 가, 저리 가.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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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이 사람 누구야, 이 사람 누구야?
슈트님.
오!
도망치라고. <laughs>
쯔! 으 으 쯔.
아.
됐다.
예.
어 잠깐만 나 바다로 떨어졌는데?
슬래셔를 사냥하십시오.
아, 나 근데 죽겠다. 어, <laughs> 아니,
아!
에헤이.
실프님 뭐 하세요?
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죠?
인데?
잠깐만.
나불님 나 스토킹하고 있었던 거니? 나 아니다. 다른 사람 죽였다.
나도 아닌데?
나도 아니다. 이거 100%
어?
나불님인데 이거.
전데요?
아니 잠깐만.
형님 같은데?
아, 스카님이네.
아니 여기서 태어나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?
어? 어, 저,
어 저
2분 40초를 버텨야 된다고? 너무 긴데.
어 스강님 미안합니다. 어!
어!
어이씨.
꺼져, 꺼져.
아니, 저예요, 저예요, 저요.
아 아니 씨.
오케이.
놀랬잖아요.
와, 가차 없는데?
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오!
도망쳐!
봤다, 봤다, 봤다. 그거 아닌가? 나물님은 어디 있어요, 근데?
어, 나무님 찾았다.
네. 배에 붙어서 쭉, 배에 붙어서 쭉.
<laughs> 아니, 나무님.
비밀이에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나도, 나도, 나도.
이렇게 1 바퀴 돌다 보면 사다리 나오거든.
오, 깜짝이야.
어이씨, 누구야? 아, 뭐야. 방울님. 아, 진짜 둘 중 한 명 무조건 바꿔야 돼, 머리.
어.
앞에 있어요, 요트 앞에.
잠시만요. 아니 지금 화면이
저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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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예요. 저라고, 저라고, 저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총을 조준하면서 막 자꾸. 아니 이게 차 길막 움직이면서.
저기서 내리면 그냥 바다에 빠짐. 아니. <laughs>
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.
아씨.
어?
오.
나이스.
오.
아니 대충 이런 겁니다.
음.
예, 숨바꼭질. 뭐야, 나 모른다.
어우 왜 이렇게 욕을 하시죠 이분?
<laughs>